아! 다친다. 우와, 대박. 뭐야 이거? 어떻게 만 어떻게 만들지 이거 근데? 생각해보니까. 모모야, 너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? 어... 모르겠다. 모모, 너도 여기 나중에 올라가서 타면 돼. 음. 자, 어디 보자.
맹그러라 입으로 맹기나.
어떻게 하는 거지? 일단은 짧은 거 넣어봐야 돼. 어. 돌려 돌려. 그 다음에 요 전에 요 전에 아, 아 비켜봐. 야, 비켜봐. 비켜봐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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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잠깐, 폴대가 두 개밖에 없나?
응?
모모가 또 방귀 낀 줄 알았네. 소리 듣고 뿡뿡 소리 듣고. 삼순 일로 와봐. <laughs> 재밌지, 삼순? 신기방기하지? 야! 이거 점프할 수 있어? 응? 점프할 수 있나, 우리 삼순이? 어때? 응? 재밌겠지? 올라가봐. 올라가봐. 여기 올라가봐. 이렇게 점프해서 뽕! 착! 얍! 착! 이게 맞나? 응? 마음에 들지? <laughs> 귀여워. 삼순, 어떡할 거야? 진짜. 아.
잠깐만. 오빠가 세상에서 제일 멋있는 걸로 만들어줄게. 모모도 이거 올라가고 놀아. 조그마니까 너도. 에이, 참 이거는, 야, 이거, 야, 삼순 이거 어떡하냐? 이 좀 오빠가 우유 좀 많이 먹을 걸 그랬다, 야. <laughs> 잠깐만. 야, 날 당황하게. 이게 뭐라고 온 가족이 보고 있을까, 삼순아? 그지? 거의 다 됐어, 삼순. 너의 꿈과 희망의 나라. 거야, 거야, 할 거야. 혼자서도 잘할 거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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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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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놀라고. 야, <laughs> 나와. 자, 삼순이 여기 들어가 있어, 이제. 자, 너 여기 얌전히 있어. 어때? 좋지? 아늑하지? <laughs> Last one. <laughs> 삼순, 오빠 이렇게 만들고 있어. 이제 거의 다 완성됐어. 이것만 하면 끝이야. 아, 안 맞네. 아! 여기.
삼순아, 삼순아. 아, 모모야, 간식? 아니, 아니, 아니.